잠깐! <laughs> 얘들아, 이것 봐! 난 벌써 모바일로 크리스마스 카드와 선물이 도착했어.
뭐? 아무도 배달해주지 않았는데? 역시 세상은 변했어. 이렇게 선물 하나하나 포장하고 썰매로 배달하는 건 너무 올드해. 우리도 바꾸자, 크리스마스를.
달라 달라진 세상을 봐봐. 달라 달라진 세상 즐겨봐. 선물 달라고 기다리지 않아. 이젠 새로운 방법이 많아. 달라져야 해 크리스마스 베이비. 우리도 즐겨 크리스마스 파티. 달라 달라진 크리스마스 준비. 우리 선물 배달은 하네.
아이 이 녀석들 다들 크리스마스 준비는 안 하고 뭐들 하고 있냐?
어, 산타!
어이,
아니 아니 일찍 오셨네요.
산타, 어서 오세요. 오, 그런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세요?
몰라서 물어. 계속되는 선물 문의와 쇄도하는 사진 요청, 거기다 월드 투어 팬미팅까지. 아유, 당연히 피곤하지. 아, 아니 그런데 선물을 배달하지 않겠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
아이, 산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언제까지 선물 하나하나 일일이 다 포장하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 밤 잠도 못 자고 선물도 배달해야 돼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맞아요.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아이 그럼 지금 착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주지 말자 뭐 그런 거네.
아이, 그런 말이 아니라요,
아유, 어린이
사실 사슴이가
산타.
여러분
시켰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요.
미안해요. 우리 사
선물을 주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단지 변화를 원한다고요. 새로운 방식이요.
맞아요. 친구들한테 선물을 전달할 방법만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음, 아이 뭐 좋다. 그럼 어디 한번 얘기해 보거라.
오케이, 새로운 세상, 새로운 크리스마스.
그 열쇠를 쥔 주인공은 누구였더라?
새 시대의 문을 열 히어로는 누구인가?
산타빌리지 최초 블록버스터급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럼 누구부터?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도나가 한 발 빨랐죠?
네, 좋아요. 도나!
핸드폰을 이용하는 거예요. 일명 산타앱. 착한 일 할 때마다 앱으로 적립되고 받고 싶은 선물은 산타한테 디엠으로 보내고 선물 배달은 물론 온라인 선물하기죠. <laughs>
우리 서로 통화할 때 함께인 것 같잖아요. 오, 핸드폰이 울릴 때면 나를 생각하잖아요. 우리 멀리 있더라도 닿을 수 있어요. 그대와 나 무슨 선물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나의 마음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대 맘에 wishlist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오늘은 꼭 말해줘요. 그그그그대 마음을. 잘못들어 보다지 쓰레기만 늘어. 머나먼 길 배달하면 시간만 더 들어. 빠르게 도착했지만 한참을 고민했죠. 가볍게 날아갔지만 가득 찬 사랑은 또 걱정 그만. 오늘로 보낼게요. 내 맘, 내 맘, 나의 마음 랄랄랄라. 그대 맘에 wishlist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오늘로 쇼 보낼게요. 나나나나 나갈 거예요. 랄랄랄랄랄랄라.
도나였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나도 그리워.
얘들아, 너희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가 나에겐 최고의 선물이야.
야! 이, 얼마나 따뜻한 장면인가요? 완전 감동 감동.
음, 감동 감동 이럴 줄 알았냐? 아, 산타. 아, 근데 누구 의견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베이글
베이글?
보다는 여기 계신 분들에게 직접 물어보는 건 어떻겠니?
와, 역시 산타 정말 현명하십니다.
<laughs> 자, 그럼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해주세요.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 지금부터 마음에 드는 선물 받는 방식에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는 거예요. 자, 일 번 도나의 핸드폰으로 보내는 모바일 선물이 좋다. 박수와 함성!
자, 이번엔 이 번 잭의 크리스마스만큼은 내 마음대로 최고의 선물은 자유! 자유를 달라! 박수와 함성!
오케이, 마지막으로 베이글의 의견. 산타가 직접 루돌프 썰매를 타고 선물을 배달하면서 크리스마스나 특별한 약속이 없어 박바라기 혼자 나홀로 집에 틀을 보며 아! 정통 크리스마스 방식이 좋다. 박수와 함성!
함성!
자, 여러분들 몇 번? 몇 번?
몇 번?
삼 번 너무 슬프잖아. 오케이, 오케이. 자, 나는 찌개춤이 아주 예술이었어.
아니 아니 도나의 팀이 아주 예술이었다고.
아우, 베이글 저 배 봐, 배. 너무 귀엽게 생겼다. 야, 사, 아니, 산타. 근데 의견이 너무 다양해요.
이거 어떻게 결정하죠?
<laughs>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생각하는 너희들을 보니 내 마음이 아주 뿌듯하구나. 모두의 말이 맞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각자의 방식으로 최선의 선택을 하는 그 크리스마스, 그게 바로 새로운 크리스마스 아니겠니?
맞아요, 산타.
맞아요, 산타.
자, 그럼 나도 내 방식으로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구나. 여러분, 바로 산타스.
Go 산타!
예.
Go 산타! Go 산타!
예.
Let's go!
Come on.
Go 산타!
Hey.
Go 산타!
Yo.
Go 산타!
<laughs> 이렇게 즐거운 크리스마스는 처음이에요.
이런 즐거움을 에버랜드 친구들한테도 전해주고 싶은데.
우리 다 함께 가면 되잖아. 선물 가득 싣고.
너희들이 그러고 싶다면 안 될 것도 없지. 자, 그럼 꿈과 희망의 나라인 에버랜드로 가볼까? Yes! 가자, 에버랜드로!
가자, 에버랜드로!